파인 1회를 보았다. 강윤성 감독 작품이 딱히 내 타입은 아닐지라도 그의 꾿꾿한 만듦새가, 특히 캐릭터 중심으로 서사를 군더더기 없이 채우는 탄탄한 내공이 너무 좋다. 캐릭터와 서사의 탄탄함, 60년대, 70년대 분위기를 보여주는 미술, 그래픽, 의상의 꼼꼼함도 즐겁다. 2006년 강풀 작가의 아파트가 영화화 된 이래 성공한 웹툰은 영상물로 제작된다는 것이 공식화된 지도 이제 어언 20년. 강윤성 감독은 탄탄한 베스트셀링 웹툰 파인으로 그의 악인월드에 잘 만든 시대극의 세련됨과 웹툰의 참신함을 입히려고 작정을 한 듯하다.
여기서 캐는 게를 제가 다 사겠습니다.
언제나처럼 강윤성 영화는 완벽한 캐스팅을 자랑한다. 명품 배우들은 이름값을 하고, 소위 강윤성 사단 조연 배우들은 잘 숙성된 강윤성표 캐릭터에 장맛을 더한다. 반짝반짝 샛별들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다. 목포의 트위기 같은 묘한 아우라를 풍기는 다방내지 선자역의 김민 배우, 기똥찬 사투리 연기로 이미 쇼츠를 장악한 유노윤호가 그들이다. 단, 이 드라마로 국민연하남, 국민남자친구 꼬리표를 떼고 연기파 배우로 커리어 체인지를 할 기회를 잡은 양세종님은 아직은 평가를 보류해야 할 듯하다. 첫 회에서는 그가 쥔 이 멋진 기회의 정당성을 아직은 증명하지 못했다. 카지노에서 선악 대립을 해야 할 중요한 역할을 맡고도 캐릭터와 카리스마는 최민식 배우님에게 택도 안 되게 밀리고, 영어 영희조차 외국인 킬러 역의 김민 배우한테 한참 밀려난 손석구님의 전철을 밟지 않기를 이 드라마의 대성공을 위해 두 손 두 발 모아 빈다.